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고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클레멘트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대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는 이제 원치 않게 다툼과 분열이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다투기를 쉬지 않습니다. 크게는 이제 국가와 국가 사이에 대립이 있습니다. 때로는 뭐 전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한 나라 안에서 여당과 야당 이렇게 정당이 존재하고 대립하기도 합니다. 이 둘은 언제나 서로 다른 목소리를 냅니다. 그리고 회사 안에서는 이제 회사와 노조의 대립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게는 뭐 개인과 개인의 다툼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다툼과 분열의 모습이 교회 안에서도 존재한다는 겁니다. 많은 교회들이 교회 내에 다툼의 문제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심지어 교회가 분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세워졌기에 하나, 하나의 모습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옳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역시 이러한 다툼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빌립보 교회에서도 이런 분열의 모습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여자 지도자인 이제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있습니다. 이들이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었는지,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우리가 그것을 확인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들이 교회 내에서 다투고 분열을 일으키고 있다는 겁니다. 이에 바울은 이 다툼의 당사자인 두 여인을 향해서, 그리고 이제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하나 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 장 이 절을 보시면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바울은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향하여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가지라 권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라 이제 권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바울의 권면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두 여인을 향하여서 너희가 원만하게 의견을 맞추라 이렇게 명하지 않습니다. 하나씩 양보해서 합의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두 사람의 근본 자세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그 이면에 상실된 그 상실된 마음을 다시 회복하기를 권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회복하라는 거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바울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고백합니다. 앞서 바울이 제시한 이 가르침을 지금 다시 반복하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인이 지녀야 할 공통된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을 어떻게 보이셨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 땅 가운데 오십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자기를 낮추어 피조물의 모습으로 오시고 가장 낮아지는 모습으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이것으로 사랑의 모범을 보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당신을 낮추는 것으로 보이시고 증명하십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부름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는 동일하게 자신을 낮추고 섬기는 모습 가운데 세워져야 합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으라는 겁니다. 다툼이나 허용이 아닙니다. 교회는 자신의 의견이 옳음을 주장하여 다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 하는 그 헛된 생각으로 행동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기고 더 높여주고 그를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겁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그의 십자가가 나를 구원하는 유일한 구원의 구속 사건임을 고백하는 그런 백성들의 모임입니다. 동일한 신앙을 지닌 자들의 모임입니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공통된 분모가 확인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교회의 하나됨으로 주어져야 합니다. 때문에 교회 하나됨은 교회의 생명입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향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 명한 바울은 이제 이어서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서 권면합니다. 그것은 이 두 여인의 다툼의 문제를 방관하지 말고 그들 가운데 개입하여서 하나됨을 도우라는 겁니다. 이를 인하여 바울은 온 교회가 두 여인의 하나됨을 도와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사 장 삼 절을 볼까요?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클레멘드와 그 외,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이 삼 절의 번역이 조금 모호한데 쉽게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의 진실한 동역자인 교회에 부탁합니다. 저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도와주십시오. 이 여인들은 클레멘드와 그 밖에 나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복음을 전하려고 나와 함께 힘쓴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서, 교회 전체를 향하여서 저 두 여인의 하나됨을 위해서 도움을 베풀라 권면합니다. 교회가 저들의 화해를 도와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힘쓰던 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고난에 동참한 자들이었습니다. 나아가 그들은 그들의 이름이 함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 나라의 헌신된 백성이며 주의 복음을 위해서 힘써 애쓰는 자들입니다. 때문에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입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고 애쓴 하나님의 권속입니다. 함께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다툼이나 분열이 있지는 않습니까? 나와 생각이 다르고 의견이 달라서 교회 가운데 불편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까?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한다면 돌이켜야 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나의 주장을 내세우고 있다면 버리셔야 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잘났다고 생각하여 나를 주장하고 있다면 버리셔야 합니다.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그를 본받아 낮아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자, 기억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함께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자들이며 함께 복음을 전하려고 부름을 입은 사역자들입니다. 함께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연애 가운데 세워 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이기적인 마음으로 하나 될 수 없었던 인생이었습니다. 이러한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기억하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툼과 허영으로 하나 되지 못한 어리석음 제하여 주시고 오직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